두레농악은 우리 농악의 어떤 뿌리 역할을 하거든요. 그 마을 사람들끼리 필요에 의해서 농악을 했는 것들이 이제 전통이 돼서 기회가 되게 뛰어나거나 예술성이 굉장히 뛰어나지는 않지만 들어보면 이제 친근하고 금방 이제 빠져들 수 있는 풋풋한 매력은 있고, 욱수농악은 그 중에서 두레농악에 속합니다. 그러니까 대구 농악의 이렇게 기본이 되는 농악을 뭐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람들이 잘 뭉쳐서 거기서 감동을 받고 서로 간에 아주 보람을 느끼는 것이 더 중요하고, 우리 것이라고 하면은 어렵다, 옛날 거다, 좀 재미없다. 막상 해보니까 장구 쳐보니까 재밌는데, 음악에는 국경도 없고 가치가 뛰어난 것도 저급한 것도 없다고 생각합니다. 내가 좋으면 좋은 거니까 벽을 깨버리고 그대로 접근하면은 우리 것도 옛날 것 가치도 어렵지도 않다고 저는 봅니다.